이번 분석을 시작하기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퀀텀 컴퓨팅 주식회사, ticker symbol로는 큐유비티, 바로 큐유비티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 자료입니다. 사실 이 자료를 처음 딱 봤을 때 뭐랄까 머릿속에 물음표가 정말 많이 생기더라고요. 재무나 또 전략, 기술 같은 모든 면에서 회사가 정말 거대한 갈림길에 서 있다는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이 갈림길이 과연 폭발적인 성장을 향한 고속도로의 시작점인지 아니면 어, 낭떠러지로 향하는 위험한 도박인지 그 실체를 한번 파악해보는 거죠. 자료에서는 큐유비티가 전형적인 고성장 기술 기업의 J-curve 있잖아요. 처음엔 손실로 깊이 곤두박질 치다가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그 곡선이요. 바로 그 초기 단계에 있다고 하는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어, 가장 궁금한 재무 상태부터 한번 열어보죠. 와, 근데 잠깐만요. 제가 지금 숫자를 잘못 읽고 있는 건가요?
어떤 부분이신가요?
아니, 여기 보면 삼 분기쯤에 오억 달러, 그리고 그 직후에 또 칠억 오천만 달러를 추가로 조달했다고 나오거든요.
네, 맞습니다. 총 십이억 오천만 달러죠?
그렇죠. 십이억 오천만 달러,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인데 바로 다음 장에 있는 매출을 보니까요. 삼 분기 매출이 삼십팔만 사천 달러예요.
하, 네.
십이억 달러를 끌어왔는데 분기 매출이 사십만 달러도 안 된다. 이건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건가요? 솔직히 그냥 겉으로만 보면 음, 말이 안 되는 숫자잖아요.
하하, 바로 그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이런 딥테크 기업, 그러니까 아주 깊은 기술을 다루는 기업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걸 일반적인 제조업처럼 뭐 매출 얼마, 비용 얼마 이런 간단한 공식으로 보면 절대 안 돼요.
아, 접근 방식 자체가 달라야 한다.
네. 여기서 십이억 오천만 달러는요, 그냥 회사를 운영하기 위한 돈이 아닙니다. 미래 시장 전체를 사기 위한 일종의 전략적 실탄이라고 봐야 해요. 숫자를 한번 자세히 뜯어보면요. 현금성 자산이 삼억 오천이백만 달러에 달하고 총 자산은 거의 구억 달러에 육박합니다.
구억 달러요?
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부채예요. 부채는 고작 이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이천만 달러요? 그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부채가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요?
네, 거의 무차입 경영에 가깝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이 회사는 그냥 돈이 많은 게 아니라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외부에서 돈 빌릴 걱정, 뭐 투자 유치할 걱정 없이 오로지 기술 개발하고 시장 개척에만 전념할 수 있는 무적 시간을 돈으로 산 셈이에요.
무적 시간이라, 와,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그럼 그 비싼 돈 주고 산 무적 시간을 활용해서 이제 뭔가 보여주기 시작했나요? 매출이 삼십팔만 사천 달러라고 하셨는데 액수 자체는 작지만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삼 배 이상 늘어난 수치더라고요.
맞습니다. 성장률로 보면 엄청나죠.
심지어 총 이익률도 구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껑충 뛰었고요.
드디어 이 어렵고 복잡한 양자 기술로 돈을 벌기 시작했다. 이런 긍정적인 신호로 봐도 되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그 매출이 어디서 나왔는지가 중요한데요. 자료에 나온 나사와의 라이다 프로젝트처럼 실제 계약에서 발생한 매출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죠.
아, 그냥 연구 보조금 같은 게 아니고요?
나사처럼 세상에서 가장 까다로운 고객의 지갑을 열게 만들었다는 강력한 증거니까요. 이건 기술의 상업적 가치를 증명한 첫걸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아까 말했던 J커브의 무서운 점, 그 양면성을 봐야 합니다. 이건 딱 천구백구십 년대 말 아마존의 성장 전략, 그 playbook이랑 똑같아요.
아마존이요?
네, 당시 투자자들은 몇 년 내내 아마존이 돈을 잃는다는 소리만 들었죠. 왜냐하면 버는 족족, 정말 모든 돈을 전국의 물류창고를 짓는 데 쏟아 부었으니까요. 단기적인 이익을 완전히 포기하고 미래의 시장 지배력을 위해 투자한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큐비트는 그 물류창고 대신에 양자 기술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팹, 그러니까 공장을 짓는 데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거군요. 지금의 고통을 감수하고 나중에 시장을 독식하겠다. 똑같은 전략이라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면 삼 분기 순이익이 이백사십만 달러로 흑자 전환한 것처럼 보여도 그건 일시적인 거고요. 구 개월 누적으로 보면 여전히 천칠백십만 달러 순손실 상태인 겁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을 봤어요.
이건 실패가 아니라 의도된 전략적 손실인 거죠. J커브의 가장 깊은 지점을 향해서 전력 질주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략적 손실이라는 멋진 말 뒤에는 어마어마한 현금 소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캐시 번이 숨어 있잖아요.
물론이죠.
자료를 보니 영업비용이 천오십만 달러로 거의 두 배나 급증했는데 아무리 무적 시간을 샀다고 해도 통장에 쌓아둔 돈이 마르기 시작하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공포스러울 것 같은데요.
그 공포가 바로 이 투자의 본질이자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인력을 충원하고 생산 시설을 확장하는 것 같은 투자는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지만 동시에 돈이 타들어가는 속도를 정말 미친 듯이 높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싸움은 기술력 싸움이면서 동시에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아주 냉정하게 말해서 쌓아놓은 그 막대한 현금이 모두 소진되기 전에 이 무서운 비용 증가 속도를 압도하는 매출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큐비티의 운명을 결정할 겁니다.
시간과의 싸움이라 정말 살벌하게 들리네요. 좋습니다. 그럼 그 시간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한 게임 플랜은 대체 뭘까요? 자료를 보니 그냥 연구실에 틀어박혀 있는 회사는 절대 아니더라고요.
첫 번째 무기가 바로 아까 잠깐 언급된 나사와의 협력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나사 건은 단순히 몇십만 달러짜리 계약이 아닙니다. 그 이상의 의미가 있죠.
어떤 의미죠?
이건 시장에 던지는 가장 강력한 개념 증명, 영어로는 proof of concept 사례예요. 잠재 고객, 예를 들어 다른 대기업이나 정부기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양자기술? 그거 너무 어렵고 복잡한데 우리 회사에 정말 도움이 될지 어떻게 믿지? 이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당연하죠. 너무 먼 미래 기술처럼 느껴지니까요.
그런데 큐비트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저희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의 과학기술을 요구하는 나사의 기준을 통과했고 실제 우주 탐사 프로젝트에 쓰이고 있습니다.
아, 신뢰도가 완전히 달라지는군요.
차원이 달라지죠. 다른 정부기관이나 뭐 보잉이나 록히드 마틴 같은 방산업체나 아니면 다른 대기업의 문을 열 수 있는 일종의 마스터 키를 손에 준 겁니다. 첫 번째 빗장을 아주 성공적으로 푼 거죠.
신뢰라는 마스터키를 얻었으면 이제 그걸로 열고 들어갈 문을 직접 만들어야겠네요. 애리조나 템피에 짓는다는 자체 생산 공장 팹 원과 팹 투가 바로 그 문에 해당하는 걸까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좀 이상해요. 요즘 잘 나가는 기술 기업들, 뭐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은 곳들은 대부분 생산을 티에스엠씨 같은 전문 파운드리에 아웃소싱해서 리스크를 줄이잖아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돈도 많이 들고 위험 부담도 큰 자체 공장을 짓는 거죠? 이거 한번 잘못되면 회사 전체가 휘청거릴 수 있는 엄청난 도박 아닌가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도박에 큐비트의 모든 것이 걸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걸 수직 계열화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세 가지 이유요?
첫째, 공급망 안정성입니다. 이 기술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남에게 의존하면 만약 그 회사가 잘못되거나 공급을 중단하면 우리도 같이 멈춰야 하잖아요. 그런 리스크를 원천 차단하는 거죠.
음, 그건 이해가 되네요.
둘째는 원가 경쟁력입니다. 물론 초기 투자비는 막대하지만 장기적으로 대량 생산 단계에 들어가면 직접 만드는 게 훨씬 싸게 먹힙니다. 시장을 장악하려면 가격 경쟁력이 필수적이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는 뭔가요?
바로 기술 보안입니다. 양자 기술의 핵심 설계도 그 제조 노하우를 외부에 맡긴다? 이건 마치 전쟁터에서 우리 군의 핵심 작전 계획을 적군에게 그냥 넘겨주는 것과 같아요. 기술 유출을 막고 지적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자체 생산이 필수적인 선택이었을 겁니다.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핵심 기술을 지키기 위한 어쩔 수 없는 그리고 반드시 필요한 선택이었군요. 그렇죠. 다만 우리가 투자자로서 주목해야 할 건 그 목표 시점입니다.
자료에 보면 십 년 말, end of the decade, 그러니까 이천이십구 년 말까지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추겠다고 했어요.
이천이십구 년 말이요? 아직 한참 남았네요.
네, 이건 이 과정이 아주 길고 험난할 거라는 걸 회사 스스로 인정하는 셈입니다. 그 시간 동안 과연 돈이 버텨줄 수 있느냐, 그리고 계획대로 공장이 지어질 수 있느냐가 또 다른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는 거죠.
내부적으로는 공장을 지으면서 동시에 밖으로는 협력과 엠 앤 에이도 추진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포엣 테크놀로지스라는 회사와의 협력은 어떤 의미이고 또 씨에프오가 직접 엠 앤 에이 계획을 언급한 건 어떤 신호로 봐야 할까요? 이건 혹시 좀 조급해 보이는 신호는 아닐까요?
조급함보다는 영리함에 가깝다고 봅니다. 두 가지 전략을 동시에 쓰는 건데요. 포엣 테크놀로지스와의 협력은 개방형 혁신 전략입니다.
개방형 혁신이요?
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기술을 다 잘할 순 없으니 특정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전문가와 손을 잡고 우리의 기술 로드맵을 더 빨리 완성하자는 거죠. 이건 굉장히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엠 앤 에이는요?
반면 엠 앤 에이는 훨씬 더 공격적인 카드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이나 인재를 사오는 수준을 넘어서는 거예요. 이미 시장에서 검증된 고객, 매출, 그리고 제품 라인을 통째로 사버려서 단숨에 점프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아, 시간을 돈으로 사는 거군요.
맞습니다. 유기적 성장, 그러니까 우리 힘만으로 성장하는 건 너무 느리니까 돈으로 시간을 사서 경쟁자들이 미처 따라오기도 전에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야심찬 전략을 펼칠 만큼 매력적인 시장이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다른 분야도 많을 텐데 자료에서는 유독 양자보안 시장을 집중적으로 강조하던데요.
양자 보안 시장은 다가온 재앙을 먹고 자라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앙을 먹고 자란다니 좀 무서운데요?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지금 우리가 쓰는 인터넷 암호 체계, 뭐 은행 거래나 쇼핑할 때 쓰는 그런 암호들은요. 두 개의 아주 큰 소수, 프라임 넘버를 곱해서 만든 거대한 자물쇠와 같아요.
네.
자물쇠를 만드는 건 쉽습니다. 그냥 두 숫자를 곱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원래의 그 두 숫자를 모르면 사실상 열쇠를 만드는 건 현재 슈퍼컴퓨터로도 수십만 년이 걸릴 정도로 불가능에 가깝죠. 이게 바로 소인수분해의 어려움을 이용한 겁니다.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알에스에이 암호 방식 같은 거요.
정확합니다. 그런데 미래에 정말 강력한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면 이 수십만 년 걸릴 계산을 단 몇 시간 혹은 몇 분 만에 풀어버리는 만능 열쇠가 될 거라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은행 계좌, 국가 기밀, 국방 정보, 그리고 우리 모두의 개인정보가 그냥 길거리에 뿌려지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그야말로 사이버 세상의 아마겟돈이 오는 겁니다.
큐비티는 바로 그 재앙을 막을 새로운 세대의 자물쇠를 팔겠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위협이 현실이 될수록 큐비티의 기회는 더 커지는 역설적인 상황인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한데요. 그럼 그 새로운 자물쇠가 실제로 팔리고 있나요? 아직은 먼 미래의 이야기 아닌가요?
아닙니다. 이미 팔렸고 아주 중요한 곳에 팔렸습니다. 자료를 보면 미국 오 대 은행 중 한 곳에 양자 보안 솔루션을 공급했다고 나오는데요. 이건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보수적이고 보안에 민감한 곳이 어딜까요? 바로 금융권이거든요. 그것도 최상위권 메가뱅크가 큐비티의 기술을 선택했다는 건 이 기술이 더 이상 미래의 위협에 대한 막연한 대비책이 아니라 오늘 당장 도입해야 하는 현실적인 해결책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정말 그렇네요. 수많은 경쟁사들이 있었을 텐데 그 깐깐한 은행이 왜 하필 큐비티의 기술을 선택했을까요? 뭔가 결정적인 차별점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바로 호환성입니다. 이게 정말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어요.
호환성이요?
네. 만약에 이 새로운 양자 보안 기술을 도입하기 위해서 기존에 수백억, 수천억 원을 들여서 전국에 깔아놓은 광섬유 통신망을 다 뜯어내고 처음부터 새로 깔아야 한다면 어떨까요?
어휴, 비용이랑 시간 때문에 아무도 선뜻 도입하지 못하겠죠.
그렇죠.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큐비티의 기술은 기존 광섬유 인프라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장비를 추가하는 방식으로요. 고객 입장에선 최소한의 비용과 시간 투자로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미래 위협에 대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도입 장벽을 극적으로 낮춘 점이 현재로서는 가장 강력한 경쟁 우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정말 대단한 잠재력을 가진 회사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이야기만 있을 리는 없겠죠. 아무리 그래도 리스크가 없을 순 없으니까요. 자료에서도 시장 창출의 어려움을 언급하고 있고 또 투자 정보 사이트인 그룹포커스가 네 가지나 경고 신호를 보냈다고 하던데요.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리스크는 뭘까요?
물론입니다. 이 장밋빛 미래의 이면에는 아주 차갑고 현실적인 리스크들이 존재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이야기 속에 그 답이 다 있는데요. 한번 정리해보죠. 첫째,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던 높은 현금 소진율입니다. 이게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큰 위협이에요. 아무리 좋은 기술도 돈이 마르면 그냥 신기루가 되는 겁니다.
그쵸. 시간과의 싸움에서 지는 거니까요.
둘째는 생산 확대의 실행 리스크입니다. 애리조나의 팹 투를 짓고 대량 생산 체제로 전환하는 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계획이 조금만 늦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 뭐 수율 문제라도 터지면 시장 선점 기회는 날아가고 돈만 날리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죠.
음.
그리고 수익 모델도 아직은 좀 불안정해 보입니다. 단발성 계약에 의존하는 것 같아서요.
정확해요. 그게 바로 세 번째 리스크, 불안정한 수익 모델입니다. 지금은 나사나 특정 은행 같은 소수의 한 방짜리 맞춤형 계약에 의존하고 있어요. 이러면 매출 변동성이 너무 크죠. 매달 혹은 매년 꾸준히 들어오는 구독 기반 서비스 같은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빨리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뭔가요?
마지막은 치열한 경쟁입니다. 양자 컴퓨팅 분야는 구글, 아이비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기술 공룡들부터 수많은 똑똑한 스타트업들이 뒤엉켜 싸우는 그야말로 전쟁터예요. 이 전쟁에서 기술적 우위를 계속 지키면서 또 다른 경쟁자들보다 더 빨리 상용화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야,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보겠습니다. 한쪽에는 양자기술이라는 정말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의 기회가 있고요. 그걸 실현시킬 막대한 자금, 그리고 나사와 대형은행이 인정한 기술력이라는 아주 강력한 카드가 있습니다.
네, 긍정적인 측면이죠.
살벌한 경쟁이라는 위험한 카드도 공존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큐비트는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시나리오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성공적인 미래를 위해 현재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전략적 투자 단계에 있는 거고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실행 능력이라는 자료의 결론이 생각나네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큐비트의 미래는 시간, 자본, 기술, 그리고 시장, 이 네 가지 변수의 복합 함수라고 할 수 있어요. 확보된 자본이 모두 소진되기 전에 기술 리더십을 유지하면서 시장을 교육하고 대량 생산 체제까지 구축하는 이 모든 어려운 과제를 해결해내는 실행 능력. 그것이 이 회사의 성패를 갈 유일한 척도가 될 겁니다.
실행력이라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니 그게 가장 어렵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오늘 큐비트라는 회사를 통해 미래 기술 기업의 성공 방정식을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막대한 현금이 소진되기 전에 양자 기술의 미래를 손에 쥐겠다는 엄청난 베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에 말이죠. 큐비트처럼 현금 압박이 전혀 없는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경쟁사가 이 양자보안 시장을 초기에 장악하기 위해서 비슷한 솔루션을 아예 무료로 혹은 파격적인 할인가로 시장에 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큐비트 같은 기업이 자본력을 앞세운 공룡들의 이런 치킨 게임을 과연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이 회사의 미래를 예측하는 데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